여기서부터 이미 승부가 났는데 질질 끌었어. 깔끔하잖아. 재미로도 미학적으로도. 가져가 마셔요. 그 괜찮다는 말은 내가 할 말이고 이미 했고. 그럼 들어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10,000원짜리 와인을 한 병 사요. 그 10,000원짜리 와인을 먼저 마시고 그걸 마셔요. 그럼 마실 줄 알게 될 겁니다. 기원 오랜만에 오셨죠? 바둑은 어디서 배웠어요? 판당 5만원. 한 판 더 어때요? 고등학교 친구들이랬나? 자주 봐? 전재준이나 손명오. 일반적이지가 않네. 너도 그렇고 네 친구도 그렇고. 이게 점잖게 대해주니까 네가 아주 나를 잡네. 내 아들이 문동은이다. 맞네. 나 손명오 기억하지? 어떻게 지냈냐? 뭐하고 사냐? 너 다음 말 잘해라. 나 아직 여자도 때려. 너 전재준인 줄 알고 좋아했지? 존나 웃겨. 너 제대로 건졌더라? 69 69 69 비방. 아, 당연한 걸 결례했다 야. 걸레라고 할 뻔. 아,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. 블라디보스톡 원웨이.
화이팅 박연진! 멋지다 연진아!
아우, 인물 좋다. 남친? 젊네. 아유, 나는 왜 우리 문쌤이 당연히 나이 많은 연상을 좋아한다고 생각했을까? 아, 양다리인가? 농담. <laughs> 거의 초면인데 문쌤은 뭐랄까 말을 아주 열받게 하는 편이네. 여자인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겠다. 남자였음 진짜 세게 한 대 맞았어. 같은 편 먹고 싶어요. 내 남편을 죽여줘요.
내 딸을 죽인 사람을 10년.
자기야, 오늘은 앞에 타. <laughs> 왜요? 맞고 사는 년은 웃지도 않고 사는 줄 알았어요? 난 매맞지만 명량한 년이에요. 죄송합니다, 사모님. 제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알게 됐습니다. 예, 제가 의사시잖아요. 못 죽이잖아요, 사람. 남편분도 뭐 그런 선서 때문에 뒤지신 거잖아요. 야, 이 씨발 말을 해도, 어? 죄정. 쌍년짓을 하려면 제대로 해. 그래야 쌍년 안 되고 안년 되는 거야. 지금 좀 어설퍼 너. 박연진이가 갖고 놀던 예쁜 애가 박연진 딸의 담임이 됐네. 그때 그 체육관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계획됐다는 얘긴데. 그럼 존나 무서운데. 뭐 막기에는 글렀고 피할 수도 없겠고 그럼 다 당해야지 끝나는 건가 이 복수가?
Sometimes the forest gives me the realize you have to be strong.